할렐루야. 사랑하는 백양 가족 여러분, 오월 이십일 수요일 백양 일일구 기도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밤에도 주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목마른 사슴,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나아갑시다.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시편 십팔 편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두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계속해서 우리가 월, 화, 수 시편 십팔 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하다. 그 말씀을 붙드는 자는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신다.
누가 하나님보다 더 크냐? 누가 하나님보다 강하겠느냐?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 붙든, 붙드는 자는 복받은 자들이다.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 반드시 복 주신다. 다른 데 기웃거리지 말고 하나님께만 집중해라. 아주 단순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오늘 이 밤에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굉장히 두려움이 많고 걱정이 많고 삶이 안정되어 있지 못하고 자꾸 딴 데 정신을 팔고 있을 때가 많죠. 여러분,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고 정말 우리가 무서워해야 될 것은 여러분 세상이 아니죠. 성경은 하나님만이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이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라면 누구도 우리를 심판할 수 없다는 뜻이죠. 하나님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가 뭘 두려워하겠냐. 반대로 말해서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망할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안 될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잘못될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만 되신다면 무엇이 두려웠겠습니까? 하나님이 반대의 편이 되면 그게 무섭지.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러분이 하나님 편에 서면 되는 것입니다. 시대가 어렵고 힘들수록, 세상이 불안정하고 불투명할수록 우리는 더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성공하는 비결입니다. 이 위기를 벗어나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유일한 우리의 답이라는 사실을 믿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며 나갑시다. 먼저 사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읽습니다. 사회 모든 분야가 단계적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이 다시 찾아오지 않게 도와주소서. 아멘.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하시고 추운 날씨로 인해 건강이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아멘.
호주 경제가 조속히 회복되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위한 정책과 지원이 효과적으로 시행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회 모든 분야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지금 무너져 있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하나님 단계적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들이 다시는 찾아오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하시고 추운 날씨로 인해서 건강이 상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호주 경제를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셧다운, 락다운이 됨으로 인해서 하나님 경제가 많이 무너졌습니다. 실업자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문을 닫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경제가 조속히 회복되어서 경제적인 삶들이, 물질적 삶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위한 정책과 지원이 효과적으로 시행되도록 정부를 축복하시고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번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읽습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함께 모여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아멘. 다음 세대 신앙을 축복해 주시고 부모 세대의 신앙이 잘 전수되어 가게 하소서. 아멘. 모든 셀들이 예전처럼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도록 리더들에게 지혜 주시고 모임을 축복해 주소서. 아멘. 선교사님들과 지역 컴패션의 아이들의 건강과 삶을 축복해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 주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아멘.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한동안 모이지 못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의 마음들이 느슨해져 있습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을 신앙을 축복해 주시고 무너진 신앙들이 회복되게 하시며 부모 세대의 신앙이 잘 전수되어 자자손손 주의 신앙의 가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셀들이 예전처럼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도록 리더들을 축복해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모일 때마다 성령의 충만, 기도의 응답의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를 축복해 주시고 컴패션의 아이들 건강을 삶을 축복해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 주의 도우심을 경험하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읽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축복해 주셔서 건강 주시고 사업과 직장을 축복해 주소서. 아멘. 부모와 자녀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항상 동행해 주소서. 아멘. 가정예배를 축복해 주시고 기도회를 통해 풍성한 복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자녀들의 학업과 진로, 직장, 결혼, 미래를 축복하시고 잘 준비되어 힘있게 쓰임받게 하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위기 속에서도 건강을 주시고 우리의 사업과 우리의 직장들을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물질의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부모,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주님 항상 동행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 예배를 축복해 주시고 기도회를 통해서 풍성한 영적인 복들을 누리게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학업과 진로, 직장, 결혼, 미래를 축복해 주시고 잘 준비되어 하나님께 힘있게 쓰임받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로 기도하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누구를 의지할 수 있습니까? 누구에게 기댈 수 있습니까? 누구에게 바랄 수 있습니까? 누구를 믿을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편이 되어 주시옵소서. 제가 하나님 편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 곁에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늘 보살펴 주시고 우리에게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지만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바꾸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불쌍히 여겨주시고 특별한 은혜들로 살펴주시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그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역사하셔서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밤에도 주의 자비와 평강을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